안녕하세요. 생구TV의 여성구입니다. 오늘은 shadow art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드 섀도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and shadow란 손가락으로 그림자를 만드는 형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자 놀이를 하나의 공연 형태로 만들어서 다양한 그림자를 만드는 공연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가지 동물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토끼, 사슴, 황소, 새, 사람 얼굴 등을 만들고 기존에 있는 인어공주, 이솝우화 등을 새롭게 재창조하여 공연하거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공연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핸드 섀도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속 마을에 엄마와 아기 토끼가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 용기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하는 것을 생각해봐. 그러면 용기가 날 거야. 아기 토끼는 엄마를 찾아 나섰습니다.
아줌마, 엄마가 뱀한테 붙잡혔어요. 어떻게 해요? 건너마을에 있는 황소를 찾아가렴.
아기 토끼는 마을에서 황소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아저씨, 뱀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면 나하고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가르쳐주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야호!
안녕, 안녕,
안녕.
뱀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니?
날 따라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랑하는 것을 생각해봐. 용기가 생길 거야.
그래, 내가 사랑하는 건 바로 엄마야. 엄마, 사랑해요.
<laughs> 나도 사랑한단다. 여러분, 용기가 없을 때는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보세요. 그럼 용기가 생길 거예요.